저는 이런 일이 있을 거라 생, 생, 생각도 못했어.
꿈에도 생각 못 해.
예, 생각지도 않았어요. 그런데 참 좋은 분들 만나갖고 이렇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그러면 뭐 내가 몇 년까지 살라고 후몇 년까지 살라고 지금도 그 식으로 살아야 돼.
음,
살아야 되는데 이제 이것 때문에 애가 터지는 거지. 공부 때문에. 그래서 이쪽으로 방을 얻어야 된다 해갖고 참 감사합니다.
음, 음.
어찌했든 뭐 잘 사나 못 사나 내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손자 키우고 살겠습니다.
네.
와!
아.